많이 봤죠? 많이 봤어 내가.
이 기회에 평소 지휘 실력을 확인해보죠, 단테.
덜 아프게 맞아라.
하던 해보십시오.
전부 다 수비.
목을 확 물어버리자고.
근데 이거 1턴에 다 흐트러짐 넣어버리는데?
뭐 상상외의 공격이었으니 이것까지 당신 탓을 할 순 없겠군요.
과연
설마 알고 맞게 하진 않았을 테니.
잠깐만 기다려.
아, 야 잠깐만, 이거 맞아? 아, 레퀴엠 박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레퀴엠 딜이 이게 맞아? 10이야? 레퀴엠 딜이 왜 10이야?
조금이라도 머리통을 굴리게 되어서 돌아온 줄 알았다만 요즘 면담을 쉬긴 했지.
아, 개반데 이거? 아니 회피가.
7번 수감자.
다시 한번 싸운다.
단순해서 좋건 9번 수감자.
모로시타스.
물론 좋은 성과를 갖고 돌아온다면 달고 짭짤한 걸
모로시타스? 아, 모로시타스는 7대작이 아닌, 7대종이 아닐 텐데? 우세, 우세, 매우 우세. 가자!
흑수묘 뜀박질 준비.
이 몸을 온단에 바침에 기꺼이 죄를 받아들이나이다.
이몽을 온. 자, 간다.
상념으로 맑은 하늘 가리고 이 한 몸 바쳐 땅으로 모든 피 쏟아내리리.
이거 봐보세요, 다들. 자, 딜 보자, 딜 보자, 딜 보자. 70? 잠깐만, 데미지 70. 아, 이거. 와, 아. 코인이 망했구나. 아이고, 홍루 죽었다.
차원적인 발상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단테.
막아내지 못.
와, 아프긴 하네.
잠깐만 기다려라.
묘파우는 신이다.
승부처. 목을 내놓고 있도록.
어? 같은 24잖아. 왜 합을 지는데?
바로 해줘. 네, 그걸로 충분.
자, 로신한테 꿈에 닿을 때까지 몇 번이고!
막아내지 못하리. 바로
이야, 역시 249. 이야, 묘파우 든든하다. 근데 이런 묘파우를 너프하려고 했다고? 묘파우 너프하면 이거 뭘로 깨? 빨리.
승부처다. 확실히 훌륭하군, 5번 수감자. 덕분에 위험한 순간도 넘어간 적이
2페이지다.
큰거 하나 쓸란게 이 자식은 깨지 말아야.
죽도록 달릴 시간이다.
매우 우세. 가자.
흑수묘 뒷박질 준비.
이 전투는 승리할 거예요.
못 떨어진다. 이 폭풍이 찾아내.
아니, 합을 이겨서 코인이 부서졌잖아. 어떻게 죽인 건데?
불아위.
아, 옆에 죽었다.
하, 젠장. 즐거운.
이 거리면 충분해. 너한텐 조금 멀겠지만.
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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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깼다!
까지 몬 것도 지는 일이다.
깼다, 깼다, 깼다. 깬 거다. 깬 거 같다.
근데 요시히데야. 이길라면 그 칼을 싸게 싸게 뽑았어야지.
파열덱 쓰면 되네. 치오엠! 왔구나.
기왕 늦는 거, 아, 이거 영광이네.
내게는 이곳에 오는 게 더욱 이들은 고작
그래야 저놈들이 다시 입장 언제 한번이랑
자로야.
그래갖고 깨가냐 옆에다.
가라. 뇌횡의 세력에게 이미 가시추라니 승계를 새로운 가주가 흑수를 승계를 맞춰도 지상으로 올라와야 그리고 가시춘이 뒤에 업고 있는 유의미한 세가도 없기에 너희가 들어가고 카나는 그 누구도 이 다리 너머로 건너지 못하게 할 것이다.
와, 치오엠 개쩐다.
시춘이를
제 아무리 뒤에 세력이 없는 시춘이라 하여도
대요?
와, 대오기까지?
무엇이다냐?
모든 설가가 그런 뜻 보옥오라버니 대관원의 미래 같은 그저 저도 그뿐입니다.
내 뒤에 서라. 미처 막지 못.
기꺼이.
고마워.
저널.
여거들 그렇게 자신.
앞으로 가라, 가보. 네 진심을 믿는다.
야, 치오엠 진짜 개씹 든든하네.